이번에는 조국, 구속, 구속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이번 재판이 지금 진행 중이잖아요.
고생하셨습니다. 네. 네. 예.
근데 이 재판을 받고 이제 징역을 갈 건지 구속이 될 건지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음. 음. 이 년 세월 잘 넘겨라. 응? 입에서. 그러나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이 이번에 만약에 어, 구속이 된다면 감옥행위잖아요. 된다면 나라 전체가 반은 흔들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
아, 나라가 흔들린다?
왜냐하면 이분이 사람들한테 민심을 많이 얻었어요. 그러면 이분을 다른 무리들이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? 국민이 흔들린다는 소리겠죠. 저는 입구까지 갔다가 나오실 것 같아요. 입구까지 갔다가 막판까지 갔는데 어, 우리 조국님도 법적으로는 굉장히 법을 가르친 분이잖아요.
아, 그래요?
그렇죠? 그러면 이분이라고 법대로 안 하신다는, 음, 안 하신다는 그 보장은 없잖아요. 나는 저런 건 봤을 때 그냥 어찌 어찌 굉장히 힘든 시기는 지나가겠지만, 음, 그러나 저는 구속까지는 안 되게 보입니다. 음?
음, 구속은 안 된다?
네, 그렇게 안 되게 보여요. 입구까지 갔다가 다시 나오는 걸로 보여요. 음.
안 되는 거예요?
예.
오, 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? 기도, 기도 가실 거예요?
또 기도 다니면서 또 잘못했습니다. <laughs> 또 해야, 저도 사과해야죠.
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된다고 했잖아요.
됐잖아요. 돼가지고 굉장히 어? 왜 된다, 된다 그래가지고 얻어먹고 또 탄핵 안 된다 했다가 또 요거도 먹고 좀 미치겠어요.
<laughs>
<laughs> 욕 겁나게 얻어먹어요.
그러니까 보이는 대로만 말, 말씀해 주신 건데 욕을 안 해?
이제 자기들 팬들이니까, 그러니까 또, 어, 우리 윤, 윤석열 대통령님 팬들은 아, 당신이 진짜 무당이라고.
네.
왜요? 탄핵 안 돼야죠. 맞다고 또 이렇게 말씀하시고, 다른 편에서는 어, 당신 무당 맞냐고, 어? 어떻게 탄핵이 안 될 수가 있냐고. 저희도 힘들어요.
근데 전적은 있잖아요. 윤석열 대통령이 다, 뭐야, 대통령이 된다고 맞췄는데.
네, 맞췄어요.
그리고 이재명 의원이 구속 안 된다 그랬잖아요.
음, 맞췄죠.
네.
또, 또 물어봤어요. 한대원 장관님 내려오실 거라고 내려오셨어요. 다 맞췄어요. 조국님 깃발을 흔들고 울고 계신다. 흔들고 울고 계셨어요. 다 맞췄어요. 저 좀 뭐라 그러지 마세요. 저도 열심히 기도하고 다녀요.
선우은숙도 맞췄잖아.
손은수도 <laughs> 맞췄죠. 잘 맞췄네요. <laughs> 많이 맞췄네요.
요번에 조국 이 영상을 내보내고 나서 또 어떤 반응이 올지.
저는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. 확실히 이제 안 된다고 봅니다.
구속?
예.
안 된다?
예, 오늘의 날짜가 언제죠? 사월, 사월 이십오일.
이십오 일인가?
왜냐면 이걸 꼭 찍어서 용사장 밑에다가 뭐 몇, 매달 며칠을 그것은 사람들이 안 믿어. 조작하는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우리 내가 직접 내보내는 거야. 뭐 틀렸으면 또 맞아요.
나한테, 나한테도 전화 와서.
어, 왜, 왜 막 그, 그런 헛소리 하냐고. 그쵸? 어? 근데 그 우리 용사장님은 그 정도로 이렇게 막 마음이 넓어서 짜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